층고가 무려 12m, 5톤 호이스트가 2대, 그리고 도로지분 포함해서 대지가 1,400평이 넘는 화성시 향남읍의 대형 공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채널 상승이민자TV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공장 매물은 향남 IC가 바로 인근에 있어 서해안 고속도로 접근성이 정말 뛰어납니다. 수도권은 물론이고 전국 어디로든 물류이동이 편리한 최적의 입지죠. 그리고 대지 면적이 무려 4645제곱미터, 약 1405평에 달합니다. 대형 트레일러가 드나들고 상하차 작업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공간입니다. 주차도 대장상 12대지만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 개방감 보이시나요? 이 공장의 핵심 포인트, 층고가 무려 12.27m입니다. 이 정도 층고면 부피가 큰 기계를 설치하거나 랙을 높이 쌓아 재고를 보관하는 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조업, 물류창고, 어떤 용도로도 최고의 효율을 자랑합니다. 공장 운영의 필수템, 5톤 호이스트가 무려 2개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거운 자재나 완제품을 손쉽게 옮길 수 있어 인건비와 시간을 획기적으로 절약할 수 있죠. 이건 정말 큰 메리트입니다. 건축 면적은 약 396평, 연면적은 2층 사무실 공간 약 10평을 포함해서 총 407평입니다. 전력도 50kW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산업관리입니다. 대지면적 1,405평, 건폐율과 용적률의 여유가 있어 향후 증축이나 추가 개발까지 내다볼 수 있는 아주 귀한 땅이라는 뜻이죠. 매매 가격은 46억, 평당 약 327만 원입니다. 직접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매물을 찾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